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남고려왕입니다. 예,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지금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예, 오늘 팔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예, 강원도 태백에서 이렇게 휴가를 보내게 돼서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 태백을 여섯 번째 이렇게 놀러 오게 됐는데, 그 태백의, 태백시의 대표적인 명소이자 상징인 이렇게 황지연못에 지금 이렇게 와 있습니다. 자, 물이 굉장히 맑고 아름답죠? 자, 올 여름이 예, 굉장히 덥고 묻었을 텐데, 그 오늘부터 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지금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원래는 그 삼척을 찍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 예, 비가 많이 온다는 예보를 듣고, 예, 태백에 먼저 방을 잡고 이제 삼척 쪽으로 이렇게 한번 여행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예, 이거 두-, 여기 둘러보고 이제 방에 이제 숙소에 이제 짐 좀 풀고, 예, 이제 한 이박 삼일 동안 이렇게 예, 태백시랑 이렇게 삼척시 구경을 할 건데, 자, 여기 태백 오니까, 아, 서울하고 이렇게 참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다는 것, 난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네요. 네, 보기가 좋습니다. 자, 여기 오면서 또 많은 분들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또 이제 만날 예정이긴 한데, 이렇게 옆에 또 휴가차 이렇게 관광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인구는 적지만, 예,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더위도 식힐 겸 또 힐링도 좀 하실 겸 이렇게 많이들 오셨는데, 자, 황지연못 이렇게 한번
가자 먹으러.
둘러보면서, 예, 좀 힐링도 좀 하고, 예, 더위도 좀 식히고, 서울에서 있었던, 예, 그 무더위를 여기서 다 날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저께까지 여기서 뭐 축제를 했다고 하는데, 자, 타이밍이 잘 못 맞아서 아쉽긴 합니다. 네. 여기가 그 황지연못 중지라고 하는 곳인데, 네. 황지연못은 상지, 중지, 하지 세 개의 못으로 나뉜다. 상지에는 깊이를 알 수 없는 수굴이 있어 일일 약 오천 톤의 물이 용출되며, 이 물은 황지천을 이루고 낙동강과 합류하여 경상북도, 경상남도 및 부산광역시를 거쳐 남해로 흐른다. 동국여지승람, 대동지지 등 옛 문헌에 낙동강의 근원지로 기록되어 있다. 자, 여기가 주, 그 중지가 되겠고요. 야, 여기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자, 여기가 예, 수심이 깊고 미끄러우니 연못에 들어가지 마세요. 네, 물이 굉장히 깨끗하게 하기 때문에, 예, 여기 물에 들어가서 발로 발 담그고 이렇게 물놀이 해서는 안 되겠죠. 여기, 여기가 또 지금 여기가 그 한동안 낙동강의 발원지로 알고 있었는데, 낙동강의 발원지는 이쪽이 아니고 너덜샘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너덜샘. 자, 이렇게. 자, 참 물이 참 맑죠? 자, 이렇게 맑은 물 보면서, 예, 여러분들 좀 힐링도 하시고, 예, 무더위를, 예, 이렇게 식히시는 이렇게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 우산을 들고 있어서 약간 좀 삐끗하긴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오늘 좀 비가 많이 올 것이라고 이렇게 예보가 해, 되어 있었는데 예상외로 이렇게 비가 많이 안 왔네요. 네. 네. 자, 이번에 저 밑으로 한번 가서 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맑은 물소리 들으면서, 예, 귀도 좀 귀호강하시고 눈호강하시고, 예, 이렇게 힐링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으쌰. 자, 이쪽에서 한번 또, 자, 야, 마음 같았으면은 여기 양말 벗고 이렇게 저 발을 한번 담궈보고 싶은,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물이 계속 이렇게 넘쳐 흐르고 있죠. 자, 이쪽도 한번 볼까요? 네. 야, 여기도 계속 이렇게 물이 이렇게 아주 콸콸 이렇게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어저께까지 이렇게 행사했던 흔적들이 여기 곳곳에 이렇게 남아 있는데, 아, 이렇게 천막이 이렇게 쳐져 있고, 예. 아, 타이밍을 조금만 더 잘 잡았으면은 저도 여기 축제에 이렇게 참여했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게만 느껴집니다.
어디 저기 선에? 어, 연못 카페?
자, 아, 참. 이럴 때 제가 누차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상선약수라고요. 가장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우리는 예, 물 흐르듯이 예, 자연의 순리를 거스려서도 안 되고 자연의 뜻에 예, 이렇게 어긋나는 행동을 해서도 아니 되겠습니다. 또 자연의 그 체계를 이렇게 훼손하는 것도 이렇게 안 되겠고요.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휴가를 내서 이렇게 태백 이렇게 황지연못, 태백시를 대표하는 이렇게 황지연못에서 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태백의 소식을 이렇게 전합니다. 자, 저도 저렇게 손이나 발 같은 거 한번 담궈보고 싶네요. 야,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예, 여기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진짜 여기를 떠나고 싶지가 않네요. 예. 저렇게 아이들도 이렇게 와서 이렇게 물놀이를 이렇게 하고 있고, 아, 자, 이렇게 주변 환경도 이렇게 둘러보면서 이렇게 황지연못 이렇게 구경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어. 자, 여러분들, 예, 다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예, 이 영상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옥체 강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